안녕하세요, 김다니엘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만든 재활용 행주걸이입니다. 자, 이렇게 스티로폼 블럭을 이용해 바닥을 만들었고요. 스티로폼 블럭이 없다면 뭐 다른 재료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으로는요. 자, 먼저 이렇게 준비물은 나무젓가락 여러 개, 집에 나무젓가락 많이 쌓여있으면 이걸 만들어 보세요. 나무젓가락 여러 개, 그리고 종이 테이프, 그리고 이런 플라스틱 받침대 같은 하는 게 필요하고 또 스티로폼 블럭이 필요합니다. 죄송해요. 지금 정리하고 하고 있는 소리가 좀 들려요. 자, 이제 이렇게 만들었고, 스티로폼은 제가 약간 스티로폼 가루가 날려서 제가 테이프로 묶었더니 너무 붙이기 힘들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테이프 붙이는 게 별로 안 날리고 좋겠죠. 자, 그리고 주의할 점은 요거 밑에 이걸 붙이실 때 꽉꽉 눌러주셔야지 이게 잘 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건 뒷모습이어서 잘 안 보이는데요. 돌려드릴게요. 이쪽에 이렇게 좀 테이프 많이 붙인 데가 중간에 있잖아요. 이 부분은 이게 중간에만 그냥 테이프로 이거 나무젓가락 두 개를 연결한 거여서 두 개를 그냥 휘어버릴 수도 있어서 중간에 나무젓가락 하나를 이렇게 대고 나무젓가락 한 개를 대고 이렇게 테이프로 묶어서 이게 휘지 않도록 해주었습니다. 어이, 이거 떨어졌다! 죄송합니다. 자, 그럼 제가 만든 행주걸이에 이 세 개의 큰 행주 하나와 작은 행주 두 개가 있습니다. 잘 걸어지나 한번 볼까요? 잘 걸어지긴 하네요. 그럼 바람으로 한번 불어볼까요? <gasps> 안 넘어지네요. 자, 그럼 오늘 행주걸이 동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는 나만의 3D 프린터 만들기에서 볼게요. 그럼 3D 프린터에서 봐요. 안녕!